그러면 이제 그 코리아 반도가 어떻게 분단 체제로 고착이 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련은 그 북해, 그다음에 미국은 남쪽에 이렇게 완충지대, 버퍼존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설치했다는 거죠. 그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 일본 열도가 매우 중요하죠. 일본을 잃으면 바로 태평양 건너 미국의 본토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련과 중국이 태평양으로 진출하지 못하도록 막는 후방 병참기지가 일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선반도는 전방이다, 전쟁터다. 야전 사령부라는 거죠. 전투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맞게끔 이제 군대 사령부, 군사령부를 배치를 하게 되는데요. 하와이에는 이제 그 총사령부인 태평양 사령부가 있고요. 도쿄에는 이제 병창 사령부이기 때문에 극동사령부가 있고, 서울에는 전투지역이기 때문에 야전 사령부인 미 8군, 최근에는 이제 그 한미연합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완충지대로서의 그 코리아 반도의 역할은 미국이 그 소련과 중국과 전쟁을 하더라도 그 전쟁이 일본으로 확대되는 것을 차단하는 것이다. 그래서 코리아 전쟁에서도 역시 그런 미국의 입장이 확실히 드러났다. 그래서 그 미국, 소련, 중국 모두 조선반도를, 코리아반도를 그 완충 지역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전쟁에, 코리아 전쟁 이후에 38도선 중심으로 다시 원위치가 됐다. 임진왜란 때도 그 명나라가 38도 근처인 39도선 중심으로 해가지고 명나라와 일본이 서로 타협을 했는데, 이런 것도 보더라도 그 해양 세력, 그죠? 해양 세력과 그 대륙 세력은 서로 양보하지 않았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전략을 보게 되면은 미국은 이제 소련과 중국의 남하를 막고자 인도, 호주, 일본을 아시아에서 파트너, 주축 동맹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위 파트너죠. 동맹에도 그 급수가 있는데 1급 동맹, 즉 주축 동맹이다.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일본과 한국을 볼 때 둘 다 동맹이지만 일본이 더 중요한 동맹, 파트너라고 하고 주축 동맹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도가 요즘에 중요해지는데요. 인도는 이제 중국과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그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인도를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와 중국의 분쟁이 생기는데 그 뒤에 미국이 그 인도와 중국의 분쟁을 은근히 즐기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인도, 필리핀, 대만, 일본으로 이어지는 게 이제 아시아 방어선입니다. 호주는 그 아시아 방어선 뒤에 있죠. 호주는 뭐냐? 미국 본토에 버금가는 후방의 요충지다. 일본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동맹이 그 호주가 되겠습니다. 일본의 역할은 이제 극동에서 미국의 동맹 축으로서 일본, 미국, 남한, 한국 이러한 것들의 연결 고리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지금 한국과의 한미 동맹, 미국과는 미일 동맹을 맺고 있죠. 그런데 한미일 동맹을 맺고 싶은데 한일 동맹이 없기 때문에 동맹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한일 동맹이 미국의 숙원 사업입니다. 한국이 건국 이후부터 미국이 한일 동맹을 추진했지만 다 실패했죠. 이승만 정권 때도 한일 동맹을 강요를 했는데 이승만이 이제 민족 감정을 이유로 거절했고, 박정희가 이제 미국의 요구에 불복해서 일본과 국교를 정상화해서 이제 그 한일 동맹의 이런 부분으로 나아가고자 했지만 아시겠지만 이제 그 국민들의 저항에 의해서 지금까지도 한일 동맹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일 동맹이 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과거사와 이제 독도 문제죠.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독도와 과거사 문제를 어떠한 방식으로 빨리 해결해서 한일 동맹이 되기를 원한다. 군대 위안부 합의에도 오바마 정부가 압력을 행사했다는 게 다 이런 이유입니다. 미국이 아직까지도 한일 동맹을 만들지 못하고 한일 간의 정보협정은 있었죠. 안보정보협정. 상당히 중요한 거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 정부에게 이러한 그 정보 협력협정을 파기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넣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은 여전히 그 남한 한국을 이제 전진기지로 보고 있는데 그 소련이 무너지고 나서는 약간 정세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련이 무너지면서 극동에 강력한 경쟁자가 힘이 약해졌죠. 반면에 중동과 같은 새로운 지역 분쟁이 늘고 있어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극동, 특히 주한미군의 전투부대를 고정시키는 것에 군대의 효율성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전투부대, 특히 육군이죠. 육군을 한 곳에 집중 배치하기보다는 육군을 전투부대를 이동하고 싶어합니다. 기본적으로 한반도의 주한미군이지만 일시적으로는 분쟁 지역에 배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주한미군의 기존의 지위를 유지하면서, 기존의 지위는 뭐냐면 이제 중국, 러시아를 견제하죠. 물론 북도 견제하지만 그러면서 전 세계 어디에도 배치할 수 있는 신속 기동, 즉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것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입장이 주한미군의 역할이 좀 바뀌었다는 거죠. 어쨌든 미국의 이런 한반도에 대한 군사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정치 경제적으로 지배해왔습니다. 그러한 지배 방식이 잘 알다시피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이런 친미 독재 정부를 지지하는 것, 한국의 국민들의 정세에 반하게 이런 독재 정부를 지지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경성, 딱딱한 이런 거죠. 경성, 강경한 거죠. 이러한 위성 정치 체제. 하지만 민주화 이후에는 이제 한국민들의 그러한 여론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친미 자유주의 정부를 지지하는 연성, 부드럽다, 부드럽게 통치하는 거죠. 이러한 위성 정치 체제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서 되게 이제 민주주의 문제에 대해서 한국을 민주주의 능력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는데요. 루즈벨트 대통령이 말하기를 조선 사람은 그 민주주의를 하려면 미국의 후견이 있어야 된다. 민주주의 훈련을 받아야 된다. 신탁통치를 제기했다 그랬죠. 영국의 더 타임스는 한국에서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차라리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이 피는 것을 기대하는 게 낫다. 이런 것들이 바로 서구가 한국을 바라보는 입장이었습니다. 이런 입장이 이제 광주 민주화운동 이후에도 지속되는데 그 당시에 워컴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국인은 누가 지도자가 되더라도 쥐떼처럼 그를 따른다. 이건 뭐냐면 전두환이 쿠데타로 인해서 권력을 장악했는데 결국은 한국인들은 전두환을 지도자로 인정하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전두환에 대해서 반대할 필요 없다. 이런 취지로 얘기한 겁니다. 즉 자기들이 전두환을 지지하는 것에 대한 정당화로 얘기했다. 그래서 민주주의를 시행하기에는 미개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독재 정권, 독재 정치라도 미국의 이해만 보장되면은 그 독재 정부를 지지했다는 겁니다. 이제 글라이슨 대사는 그 전두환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대사였는데요. 자, 이런 12.12 전두환이 1979년 12월 12일 날에 육군 참모총장 등 군부 수뇌부를 체포하면서 실권을 장악했는데 군부 쿠데타를 일으켰는데요. 이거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두환의 쿠데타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기본적인 이해관계는 변하지 않는다. 어차피 한국은 미국 없이 국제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미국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 오히려 미국의 영향력이 더 커졌다. 그래서 전두환이 군부가 국내에 지지 기반이 없기 때문에 미국의 지지를 더 얻고자 할 것이다. 거죠. 그래서 이런 쿠데타에 대해서 미국이 반대하기보다는 사실상 묵인하는 게 좋다. 즉 이전 상태로 돌아갈 것을 요구한다. 다시 말해서 쿠데타를 부정하는 거죠. 그럴 필요는 없다. 이와 같이 이제 미국은 소련이 붕괴한 1991년까지 한국을 반공 과시국가, 쇼윈도 국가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공산주의 성장을 막고 공산주의에 대한 자본주의의 우수성을 과시하기 위해서 제3세계 한국 모델을 부각시켰다는 거죠. 한국의 경제를 지원했는데 대만과 마찬가지죠. 이런 나라가 몇 개 있죠. 대만, 그다음에 한국, 서독도 물론 독일 자체가 원래 그 강력한 나라였지만 서독도 역시 그러한 경우였습니다. 그렇지만 알다시피 이제 그 국민들의 국민소득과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여러 민주화 운동을 거치면서 민주화가 되면서 미국은 계속해서 더 이상 군부를 지원할 수가 없다. 군부를 지원하게 되면은 한국민들이 군부를 지원하는 미국에 대해서 반미 감정을 갖게 돼서 반미 혁명이 일어날 걸 두려워하게 된다. 더 이상 군부 통치를 지지할 수 없다. 즉 미국이 군부 통치를 지지하지 못하게 된 이유는 남한, 코리아, 한국의 한국민들의 그 저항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한국에서 반공 과시 정책이, 쇼윈도 정책이 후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국을 부드럽게 통치하기 위해서 미국식 경제 체제를 한국에 강요하게 되는데요. 신자유주의 세계화 정책을 한국에 강요하게 됩니다. 이 세계화 정책은 소련이 붕괴된 직후에 전 세계적 차원에서 세계화, 신자유주의 세계화 정책을 하는데 한국에서는 김영삼 정부 시절부터 가시화되기 시작해서 김대중 정권 때 구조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IMF를 통해서 폭력적으로 의식됐다. 김대중은 친미인사인데요. 첫 번째는 일본에 가 있다가 중앙정보에 납치됐을 때 미국이 현해탄이라죠. 현해탄에서 박정희가 김대중을 바다에 수장시키려고 할 때 미국이 한번 구해주죠. 그래서 이때 미국의 은혜를 한번 받았고, 그 다음에 광주 민주화운동 이후에 김대중이 사형선고를 받았는데 미국이 김대중을 구원해서 미국으로 데려갑니다. 김대중이 미국에 망명하는데 이와 같이 이 미국과의 두 가지 그 관계, 미국이 두 번이나 김대중을 구해줬는데 이로써 이제 김대중은 미국으로부터 차기 지도자로 인정받고 그 대신에 한국의 미국식 체제를 이식하는데 적극적으로 협력한 사람입니다. 김대중은. 그래서 오늘날 미국은 이제 그 중국이 경제가 부상하기 때문에 한국이 중국으로 붙지 않게끔 중국 경제에 편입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한국의 이제 그 아시아 친미 경제 공동체로 편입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국을 놓고 중국과 미국이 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코리아 전쟁에 대해서 종전 조약과 평화 조약에 대해서 하겠습니다.